알았어, 알았어.
자, 나 멘트 좀 치고. 네, 그냥 하죠, 그냥 하죠. 예, 뭐 멘트냐.
비명 듣고 애니메이션 맞추기.
다영이 해줄래 그럼? 목소리 최대로 시켜볼 테니까 해줘라.
자, 오늘은 비명 듣고 애니메이션 맞추기 해보겠습니다.
와, 출발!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그냥 하자. 아니, 뭘 만족하는 거야? 어딘가로 떨어지고 있어, 지금.
존나, 존나 오래 떨어지는데?
<laughs>
<laughs> 뭐야?
깊은 절벽인가 본데?
뭘까?
야, 근데 막 그렇게 막 고통스러운 상황은 아닌가 봐요.
으아.
막 아픈 쥐어 자르는 목소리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뭔데?
메이드 인 어비스?
모르겠어.
메이드 인 어비스?
어딘가로 떨어지고 있어, 지금.
아니, 떨어지는 게 아니었네.
아니네.
<laughs> 파괴광선이었네요.
아씨.
이게 뭐였지?
야, 선도설, 너가 그 보던 그 짭 히나타랑 짭 쿠로 나오는 거 뭐냐? 그 애들 나오는 거? 그 짭 히나타랑 짭 쿠로.
야, 약속의 네버랜드.
어. 아, 아니네. 아, 언니는 봤으면서 왜 몰라? 아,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헌터바이 헌터. 마지막 푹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맞네, 맞네.
아니야?
씨발, 아이씨.
약간 신나는데 이거는?
그치, 이거는 살짝 일상물, 이제 개그물이네.
다시 들어봐봐. 아니, 근데 약간 브금이 좀 긴박한데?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아니야, 브금 없어.
막 무너지고 있나 봐요. 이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에?
무슨 소리지?
에?
와, 씨.
이거 알 수가 없다. 어, 이그다.
아히야 같은데? 아, 이거 귀멸의 칼날이야? 아, 진짜 짜증난다.
어? 이건가?
아니야.
이게 진격의 거인 아니야? 약간 칼소리 나는 거 보니까.
아, 다시 들어봐봐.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런 칼날 소리도 처음 들어봐. 맞네, 맞네. 진격거네, 진격거네, 진격거네.
어, 맞아. 이거 리바이가.
어, 야, 리바이다, 리바이다.
아,
아,
<laughs> 리바이가.
리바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이거! 둘리! 둘리!
어?
둘리?
아, 맞다. 들리다, 들리다, 들리다.
정답! <laughs> 이건 안다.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뭐야, 이거? 이거야말로 코노스 바다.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아니야, 이게 나히야 같은데?
어?
아니야.
이게 나히야 같은데?
아니야, 진짜 엄마 걸고 나.
야,
엄마도 없어?
어? 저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어?
뭔가 익숙한.
브금도 들어야 돼.
소파?
어?
아니 뭔가 네즈코 목소리가 나기도 하고.
소파.
엥? 근데 살짝 브금 들어보면 약간 변신물 약간 그런 거 같은. 아닌가?
아니 진짜 브금이 잘 안 들려 지금. 아, 왜 이렇게 안 들리지? 해봐. 씨발.
어, 무서워.
뭐지?
갑자기 비가 오는데?
와, 아 그러게.
이게 약속의 네버랜드였어. <laughs> 이거 손천 아니야?
지금 뭐임?
<laughs> 이거 손천 아니야?
내가 저래요? 내가 저기 영혼 출타한 소리 낸다고?
약간 한국 같아.
왜?
그냥.
맛있는 거.
약간 성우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약간 한국 성우.
애니메이션을 맞추라는 건가? 뭘까? 모르겠어.
모르겠다.
진짜 진짜 모르겠어. 헐, 진짜래?
와, 레전드.
멋진 사나이 웅이랍니다. <laughs>
<laughs>
루피, 원피스.
아닌데?
공룡이잖아, 씨발.
공격권.
그러니까. <laughs>
공룡도 아니었네, 와.
근데 이거 너무 코난인데?
코난이네, 근데 이거는.
응?
아니, 명탐정까지 붙여야 돼. 아,
아니 진짜 이번에 원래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미 나왔잖아.
블리치.
아까 나왔어, 블리치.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그래, 이미 치고 있네. 이번이야말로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스트레이 독스. 아니네. 뭐야?
모르겠는데? 네.
헐! 아, 근데 맞아.
아, 오타. 한 5번 잘 치다가 한 번 쳤더니.
아 진짜. 조조. 조조잖아.
오.
어, 하는데.
나루토.
오. 뭐야?
뭐야?
호상? 와타시가
뭐야?
우마무스메?
도치거로?
<laughs> 씨발. 뭐지?
이게 아케인이야?
헐.
와.
뭐지? 무슨 장면이지? 아, 그때 다 죽고 트라우마로 시달리는 거구나.
도라에몽.
도라에몽. 그러게. 이거 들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알아. 아, 이거 카구야 씨는 고백 받고 싶어. 카구야님은 고백 받고 싶어.
어떻게 하는 거야?
진격의 거인.
응?
오, 미친. 오. 뭐야, 염소 소리 아니야, 그냥?
드래곤볼 소리나.
그니까.
드래곤볼. 드래곤볼, 드래곤볼.
오, 씨.
<laughs> 진짜 모르겠다.
뭐야, 이거 수아나?
왜 좆 같은 것만 나한테 물어봐요.
스파이 패밀리.
헐?
헐.
응?
어떻게 알았어, 강지환?
심슨.
이거 손충원 아니야?
심슨이다, 심슨.
뭐야? 뭐야?
심슨. 심슨이야, 쟤 심슨 엄마 걸고.
어, 맞네.
진짜 좆됐네. 이거 뭐라는 거냐, 이거? <laughs>
개 오랜만이다.
김철이코. 되게 오랜만이야.
그래서 콜라 가지러 가는 거는
귀칼이네.
누구야? 아.
아이씨. 상위 10퍼네 그래도.
예.
박병군이 누구예요?
박병구 엄마인데 구라래.
박병곤 씨가 누군데?
<laughs> 살아있다 했는데 구라야.
박병군이 누군데? <laughs> 왜 나냐고 개새끼야.
<laughs>